안녕하세요. 무슨 아시아입니다. 제품 이름은 치타입니다. 죽음에서 태어난 치타, 불사조 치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실내이기 때문에 좀 덜 시끄럽겠죠? 지금 올라오면 시끄럽다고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오, 역시 변속기가 좋아요. 120A짜리. 우와, 이게 우레탄이 미끄러운데도 가면서 울리는데요? 그쵸, 가면서 울려. 오, 오, 좋아요. 오, 어우, 좋은데요? 자, 간단한 영상인데요. 1분만 일단 이렇게 찍을까요? 자, 안에 내용물은 어저께 보시다시피 파워소스가 많이 좋아졌어요. 변속기도, 그 다음에 서보도, 그 다음에 배터리 이런 것들은 형님께서 3셀까지 하면 되겠고요. LED까지 하니까 이쁘네요. 그쵸? 자, 어저께 작업할 때 불사조 치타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조종기는 우리님께서 이거 했어요. 이걸로. 오케이. 아, 멋져요. 짜잔. 이라고 하지 않았죠? 예, 또 있습니다. 재밌는데? 와, 윌리 하는 거 봐. 와, 윌리 계속 할 수 있을까? 와, 윌리 잘 된다. 와. 이거 여러분 3셀인데 4셀도 할 수 있거든요, 3셀. 와, 죽이는데? 이야, 길티, 길티. 불사조 치타. 천내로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사조 치타. 오케이.